저희는 지금 병원에서 재생관리 위주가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서 그 재생관리를 좀 더 보충하고자 저희가 인스타나 이런 거 인터넷 매기차 통해가지고 검색 차원으로 해가지고 알게 됐어요. 사실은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용어나 이런 게 조금 어려운 감이 있어서 조금 혼돈되긴 하지만 설명을 잘 해주셔서 어느 정도 듣다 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저희가 재생이나 건조함 때문에 왔기 때문에 CIVASAN 발삼 키트 그쪽으로 기억이 제일 남아요. 저희가 레이저 토닝이나 이런 걸 위주로 했을 때 고객님들이 속건조함이 조금 많다고 하시거든요. 그분들 위주로 재생관리 들어갈 예정입니다.